곤충에 대해서 좀 알고 직접 만져볼 수 있는 체험학습장을 시작했습니다. 근데 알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좀 관심 있는 분들은 검색을 하지 않을까 싶어서 검색 광고를 시작했죠. 인터넷으로 곤충에 대해 검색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늘고 꾸준히 하니까 이제 제법 알려졌죠.
하루는 아이가 장수풍뎅이를 보고 바퀴벌레라고 하는 거예요. 예전처럼 곤충이 흔한 것도 아니고 안 되겠다 싶어서 검색을 해봤더니 집 근처에 곤충 체험장이 있더라고요. 바로 가봤죠. 좋더라고요. 여기저기 알아볼 필요 없이 찾는 곳이 바로 나오니까요.
검색 광고, 성공의 기회로 생활의 정보로. 네이버.